까뮈의 왜 자살하지 않는가? 그러니까 왜 자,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왜 자살하나? 그 사람들 왜 자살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살기 힘들어서 자살하는 거는 진실이 아니에요. 이 책에 의하면 살기 힘들어 자살하는 게 아니라 살 이유가 없어서요. 그러니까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기 어려운 건 돈이나 뭐 일이나 삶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위의 가치가 없으면 뛰어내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직 자살, 아직은, 아직은 자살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힘들어도 그 살 이유와 가치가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떻게 공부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사람에게도요. 공부하는 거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거든요. 공부는 어, 머리로 해요? 가슴으로 해요? 공부는 따라하세요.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 그러니까 그게 힘들 것 같으니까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힘든 거보다 상위에 있는 가치가 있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첫 번째는 우리가 왜 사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저자는 그걸 느낀 것 같아요. 아, 아, 우리가 의미 있는 일을 해야 되고 그 일을, 그 일에 의미를 부여해야 되고 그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찾아야 되고. 근데 그게 없는 사람들이 쉽게 찾는 방법이 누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기 원하는 거예요. 공감해주기 원하고 인정해주기 원하고. 근데 여기 뭐라? 그런 사람은 없다는 거야. 자기 스스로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비록 시급 만 원에 알바를 할지언정 내가 하는 일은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그래서 두 번째, 저항하고 연대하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사실 이제 이렇게 정치를 한 셈이죠. 근데 꼭 그 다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갖고 있는 의미와 가치를 나 스스로 하려면 혼자는 힘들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과 연대하고 함께 저항하고, 뭐로, 뭐로부터 저항하라는 거죠? 편견으로부터 저항. 편견은 이런 게, 이런 거예요. 넌 시급 만 원이잖아. 넌 아직 이거밖에 못 벌잖아. 넌 아직 백수잖아. 넌 아직 아무것도 못 하잖아. 넌 아직 어리잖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편견이죠. 그 이 편견으로부터 저항하려면 누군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말라는. 근데 이제 제가 지난주에 얘기할 때 그 진보적 성장의 연대 얘기했죠. 어, 사람들처럼 똑같이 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자꾸 이제 우리가 그런 연대나 저항의 가장 큰 유혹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사람이잖아요.
갑자기 왜 내가 사람이 돼야죠? 거기서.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해요? 그래서 그 이유가 저항과 연대로부터 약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 마지막에 나오죠. 세 번째. 어, 어떻게 살 것인가의 세 번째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 그 사람의 가장 아름답고 가장 완벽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최고의 시기는 언제라고 그래요? 죽음을 앞둘 때. 거기까지 읽어가야 돼. 죽음을 앞둘 때. 왜냐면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어, 앞으로 한 달밖에 못 삽니다. 그러면 한 달 어떻게 살까요?
미친 듯이
미친 듯이 뭐 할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거 다.
이런 이거지. 이런 이유예요. 아직 죽음을 모르니까 그래. 지금 뭐라는지 아세요? 미친 듯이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요.
근데 저 저는 고삼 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싶은 것만 해가지고.
근데 아직 네가 죽음을 몰라서 그래. 왜 그러냐면 죽음을 모르면 하고 싶은 것만 해요. 근데 한 달 이내에 죽습니다. 그럼 우리 한 달 동안 어떤 일을 할까요? 해야 할 일을 합니다. 그 사람 용서해야 되고요. 그 사람 찾아가야 되고요. 그지? 그 사람 어떻게 해야 되고요. 그 사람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내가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거. 그러니까 하고 싶었던 아쉬움이 어떻게 살 것인가가 아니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 일들을 자꾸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언제 죽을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니까 그렇게 살 때 우리 삶은 더 의미가 있을 것이고 더 아름답게 살 것이라는 거죠. 좋은 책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동감하시죠? 네. 안 읽어보시면 끝까지 읽으세요.